그럼 임오군란 간단히 이제 우리 스토리 한번 하고 가도록 하죠. 임오군란. 어, 개화를 막 했습니다. 막 그 통리기무아문도 만들고 개화 정책을 막 초반에 실시했죠. 그러면 이걸 실시했을 때 모든 사람이 찬성했어요? 아니면 반대하는 사람도 있었어요? 반대하는 사람이 있었죠? 여러분, 뭔가 운영을 하는데 그럼 약자들이 피해를 봐요. 그럴 수밖에 없는 게 개화 정책을 하면 재정이 많이 투입되기 때문에 농민들한테 많이 뜯어먹을까 안 뜯어먹을까? 개화 정책을 하면 신식인 걸 하기 때문에 기존에 있었던 산업에 있었던 사람은 피해를 볼까 안 볼까? 보겠지. 새로운 군인을 만든다면서 옛날 군인들은 어떻게 돼? 차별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그러면 이 차별받은 군인들이 들고 일어난 것이 바로 임오군란이에요. 그래서 임오군란은 개화 정책에 대한 반발심으로 나타났다. 그러면 아니 흥선대원군이 십 년 동안 돈을 여러분 잘 모았게 안 모았게? 그 꼼꼼한 아저씨가 모았습니다. 육십삼 년에서 칠십삼 년까지 흥선대원군 집권하면서 다양한 개혁 정치를 통해서 국가 재정을 풍족하게 했어요. 그러면 그걸 이어받은 민세력이 그 돈을 일 년 만에 그 재정이 다 바닥났대요. 십 년 동안 모아둔 돈을 일 년 만에 다 써버린 거야. 뭐하니라고? 구탄이라고. 구, 아, 구탄이라고 돈 다 써버린 거야. 그러니까 조선은 뭐하다 망한 나라야? 굿하다 망한 나라예요. 나도 옛날에 굿할 뻔했잖아요. 제가 옛날 학원에 뭐 이렇게 약간 이동이 있을 때 점쟁이한테 갔는데 점쟁이가 나보고 굿하래. 굿하면 모든 일이 잘 풀린대. 얼마나 물어봤더니 오백인가 천인가 내래요. 엄청 비싸. 거기다가 더 추가 줘야 돼. 그러더만 날 보더만 아빠 없이 혼자 힘들게 자랐대. 우리 아빠 살아 계신대. 그 말 듣고 아 이거 아니다 해가지고 <laughs> 나왔어요. 나왔어. 근데 왜 명성황후는 굿에 미쳤을까요? 개인적으로 조금 이해는 돼요. 첫째 아들이 낳는데 첫째 아들이 학문이 없이 나. 수술하자는 의견도 있었는데 어떻게 왕, 어, 왕족한테 칼을 대냐고 반대가 죽어요. 둘째 아들이 낳았는데 그 순조야. 근데 몸이 약해. 그 전에 딸이 하나 낳는데 딸도 일찍 죽어. 아니 개인적으로 엄마로서 걱정이 돼 안 돼. 그러면 좋은 거 먹이려고 하겠지. 지금 같으면 맨날 병원 다니고 그럴 거 아니야. 근데 아직 봉건 사회잖아 여러분. 그런 어, 전문적 지식 있어 없어? 없으니까 뭐에 의지하게 되는 거야? 굿에 유지하게 되는 거야. 개인적으로 봐도. 그렇죠. 직책이 왕비잖아. 그 돈을 국가 재정으로 쓰면 구슬한 거예요. 국가 재정으로 구슬한 거야. 왕비가 굿하고 어떻게 정치에 빨려 있을 때 어떻게 돼? 탐관오리들은 늘어날까 안 늘어날까? 돈도 주고 그럼 좋은 자리 또 알아봐줘야 돼 안 봐줘야 돼? 돈 받았으니까. 그걸 뭐라고 해? 매간, 매직. 그럼 매간 매직이 늘어나면 어떻게 돼? 그 애들이 돈 주고 와가지고 어떻게 돼? 거기 뜯어 먹어야 돼 안 뜯어 먹어야 돼? 뜯어 먹어야지. 뜯어 먹어야지 여러분. 이런 식으로 매간 매직이 어떻게 돼? 일반화돼 버려요. 그러니까 흥선대원군 때 자리 잡았던 그 조정의 그 기율이 이제 깨져 안 깨져?
깨져버리는 거지. 깨져버리는 거야. 뇌물 받고 탐관오리들 나타나고, 탐관오리 나타나면 또 어떻게 돼? 세금제도 문란해지고 농민들은 살기 힘들어지겠고 개화 비용도 나가요. 봐봐요. 칠십육 년 때 강화도 조약하고 팔십 년에 이제 조선책략 갖고 오면서 통리기무아 만들면서 개화 정책을 추진하잖아. 개화 정책 추진하면서 어떻게 돼? 돈이 많이 나가 안 나가? 아, 생각해봐 여러분. 도로 하나만 깐다고 해도 도로 비용이 얼마나 많이 들어요 우리. 어, 굿하고 있죠. 매관매직하고 있죠. 탐관오리 있죠. 그러면 재정은 점점점 어떻게 돼? 안 좋아지겠죠? 한정된 자원에서 개화 정책을 하니까 개화 쪽에다 돈을 주면 그 옛날부터 있었던 애들은 돈을 안 주겠네. 그 대표적인 경우가 군대입니다. 군대. 군대 두 개는 안 와요. 오군영이 너무 많다 그래서 이영으로 축소해. 다섯 개를 두 개로 축소해. 남아도는 사람도 어떻게 돼? 지금 정리할 때 어떻게, 정리해고할 때 어떻게 그 사람도 돈 줘요 안 줘요? 돈을 줘도 안 나간다고 하잖아 지금. 근데 여기는 정리해고하는데 돈도 줘 안 줘? 돈도 안 주고 배려도 안 하고 남아있는 사람한테 십삼 개월 동안 월급도 안 주고 신식군대한테는 월급 주고. 너무 나쁘죠. 사람 두 개로 산다니까. 내가 항상 얘기하지만 사람은 여러분 자존심과 돈으로 살아요. 돈을 못 벌어도 여러분 강사로서 돈을 못 벌어. 그런데 수강생들이 날 너무 좋아하고 하오하오 하고 날 좋아해. 버틸 수도 있어. 그런데 수강생을 날 보기를 뭐야 그냥 fuck you fuck you 이렇게 하고 여러분 그러면 어떻게 돼? 돈도 안 벌어. 그러면 여기 버티 못 버텨? 못 버텨. 어릴 때는 뭐가 더 커요? 자존심이 큽니다. 커서는요 돈이 더 커지죠. 가족이 있으니까. 그런데 구십 군대한테는 뭣도 안 줬다. 돈도 안 주고 자존심도 안 줬다는 거지. 그렇죠? 여러분 근데 돈을 안 줬어. 그럼 버틸까 안 버틸까? 버텨요. 왜? 언젠간 주겠지란 희망으로. 사람은 뭘로 사는 거야? 희망으로 살고. 십삼 개월 동안 월급을 안 줬는데 월급을 준대. 희망이 차 안 차? 전라도에서 대동미가 들어왔대. 어, 대동세가 들어왔대. 선혜청 당상이 주겠대. 헉, 너무 기쁘지? 너무 기뻐. 갔어. 가가지고 했더니 관리가 아니야. 관리가 돈을 주는 게 아니고 그때 선혜청 당상인 민겸호라는 집의 노비가 창고지기, 이름도 없어. 창고지기가 월급을 주는데 그때는 뭘 월급 뭘로 줘? 쌀로 주거든. 쌀을 여러분 지금처럼 백미 안 줘요. 딱 했더니 뭐야? 반이 쌀이, 반이 뭐야? 모래고 반이 겨. 겨가 뭐야? 이제 껍질 벗긴 거. 쌀이 아니고 벗긴 거. 그니까 제대로 준 거야 아니면 이 새끼들이 사기친 거야. 열받아 버리죠. 그래서 고지기를 잡고 뭐냐고 왜 이걸 주냐 그런 거야. 고지기가 뭐야 그냥 준 대로 받아 그런 거야. 군인들 입장에서는 노비 새끼가 나한테 그러네. 아직 신분제 사회잖아. 기분 들어 안 들어? 군인이잖아. 그 자리에서 때려 안 때려? 이 개새끼 하면서 때린 거야. 그럼 고지기가 맞으면 바로 일로 받쳐 안 받쳐? 선혜청 당사인 민겸호한테 일러 바쳐요. 그때 민겸호가 어디 싸가지 없는 새끼들이 하면서 잡아요. 네 명을 잡아. 그리고 의금부 같은 데 끌고 가. 이 새끼들 죽인다고 소문난 거야. 근데 아까 때릴 때 내, 나도 옆에서 씨발 씨발 했던 애들 있어 없어? 왠지 가도 나 부를 것 같아 안 부를 것 같아? 나도 잡혀갈 것 같아 안 잡혀갈 것 같아? 소, 여러분 세상에 제일 무서운 게 소문이야. 하지도 않았는데 소문이 싹 도는 거야. 그렇게 소문 잘못 돌면 어떻게 돼? 그게 좀 일이 더 커져 안 커져? 근데 이게 이게 커지니까 군인들이니까 무기 들고 있잖아. 사형당했다더라. 어떤 애들은 효시당했다, 찢어져 죽었다라더라. 다음은 우리다더라. 막 소문난 거야. 불안, 그럼 불안해. 어, 그러니까 군인들이 어떻게 돼? 무기 들고 야 이렇게 된 거 잡혀 죽으나 뒤집어 엎어 죽으나 갔다 가자 하면서 포도청 가가지고 포도청 문 부셔버려요. 이렇게 된 거 어차피 죽을 거 어떻게 돼? 다 죽여버려야 돼, 안 죽여버려야 돼? 그래서 아까 우리 했던 민겸호 이 새끼 잡아야 돼, 안 잡아야 돼? 우리 친구 잡았던 민겸호 잡아야 돼. 근데 민겸호 잡아야 돼? 아니면 그때 같이 있었던 민씨 척족 다 잡아야 돼? 그렇지. 그래서 군인들이 들고 나와서 이제 그 사람들 잡으러 가. 그래서 민씨 보는 대로 다 죽여요. 이채흥이라고 흥선대원군 형이 있는데 그 사람이 강경 진화부시장이 있거든. 그 집부터 가. 그 집 갔는데 그 사람이 집에 도망치다가 집에서 이렇게 넘어가려고 하는데 여기에서 다리가 이렇게 한쪽 다리는 여기 걸치고 한쪽 다리는 이렇게 걸쳤어. 한쪽에서는 여기서 잡고 한쪽이 여기 잡은 거야. 그러니까 나, 나로 하면 어떻게 여기 낀 거지. 가운데 낀 거지. 그래가지고 막 다리가 잡혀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된 거예요. 남자야 여자야. 그러니까 여기 뭔가 있, 이, 이, 뭔가 있죠. 그, 그 두 개 있어. 뭔가 말할 수는 없지만 의학적 용어 뭐야? 아, 고환, 고환아. 이게 고환이 막 이렇게 왔다 갔다 한 거야. 고환이 왔다 갔다 하니까 고환이 어떻게 돼? 빵 터져버렸어요. 그래서 고환 터져가지고 이 사람 어떻게 고환 터져가지고 밖으로 하니까 사람들이 고환을 더 눌러가지고 그렇게 죽어. 피부 흥분하는 거 사람이란 게 피부 흥분해가지고 창덕궁까지 가요. 창덕궁 갔더니 민겸호 이 새끼가 여기 숨어있네. 아까 선혜청 당상 이 새끼 나한테 어때 쌀. 그래서 그 새끼를 어떻게 돼요? 민겸호를 때려 죽여요. 그러니까 어떻게 민비 놀래 안 놀래? 명성황후 놀래지. 아, 굿도 해야 하고 해야 하잖아. 그럼 돈은 돌아오는 중간에 뭐가 있었냐면 절이 있었어. 굿하던 절. 그러면 군인들이 그 절 가만히 놔뒀을까? 아니면 절 다 불태웠을까? 다 중전하시사 하면서 잡으러 가. 도망가요. 궁녀복으로 갈아입고요. 도망가. 도망가는 중간에 걸렸어. 군인들한테. 그 군인들이 물어봤어. 민비 어디 있어? 이런 거야. 그러니까 자기 나의 할 수 없잖아. 그래서 쩔로 갔다고 하고 자기는 도망가. 넘어가는 중간에 장원이라는 곳에서 여자 무당 만나는데 이 여자 무당이 알려줍니다. 이거 곧 끝나고 당신은 미, 명성황후 곧 들어갈 거라고 예언을 해요. 근데 나중에 예언대로 측근이 돼. 그러니까 계속 앞으로도 뭐 한다는 게 느껴져. 구슬한다는 게 느껴져. 케이비에스 드라마 명성황후라는 드라마, 이 이상한 드라마 때문에 어떻게 돼? 아, 미화해가지고 그 최악의 드라마입니다. 이미연이 나타나가지고 막, 아! 그 드라마 보고 내가 진짜 너무 짜증났잖아. 그 드라마 봤더니 나중에 명성황후 죽을 때 이렇게 하거든. 거기 드라마 하면 막 이제 일본 애들이 와가지고 막 사람 죽이니까 갑자기 뒤에 있던 이미연이 잠깐 내가 조선의 국모다. 그러니까 어떻게 돼? 일본 애들이 어떻게 돼? 야! 하면서 어떻게 돼? 쫙 하죠? 그때 어떻게 돼? 빠른 걸로 해야 돼? 아니면 슬로우 비디오야? 음악 큐! 그렇죠? 조수미 노래. 플래시백, 과거 회상씬. 고종과 즐거운 한때. <laughs> 얼굴 클로즈업. 눈물 한 방울. 전하. 아, 이걸로 완전히 미화해버린 거야. 정말 이거 아닙니다. 굿하다 망했어요. 이제 내용 들어가죠. 민비는 그래서 어디를 가? 충주로, 청주로 도망가요. 도망가고 이제 군인들이 한바탕 한 거야. 근데 그때 누가 나타나냐면 흥선대원군 부하가 나타나. 그래서 흥선대원군 부하가 옆에서 조종을 하는 거야. 흥선대원군 부하들이 얘기합니다. 이거는 대원군 대감만 이걸 해결할 수 있다. 그래서 흥선대원군이 다시 나타나요. 그래서 칠십삼 년에 하야했던 흥선대원군이 재집권합니다. 임오군란으로. 딱 흥선대원군이 재집권하자마자 맨 처음 했던 게 개화정책 다 폐지야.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지금 어떻게 하고 있었는데 개화정책을 위해서 어떻게 가고 있었는데 다시 뭐 한 거야? 유턴해서 가는 거야. 역사의 수레바퀴가 거꾸로 가게 됐다는 거죠. 거꾸로 가게 됐다. 임오군란으로 해서. 근데 이때 흥선대원군 이걸로 끝났냐? 아닙니다. 흥선대원군 딱 해가지고 명성황후 찾았더니 없네? 도망갔어. 그래서 명성황후를 제거해야 하잖아, 며느리가. 며느리 죽었다고 발표해. 그리고 장례를 하는데 장례할 때 명성황후 시체가 없으니까 옷으로 장례를 해. 명성황후 가만히 있을까? 아니면 가만히 안 있을까? 뛰는 시아버지의 위, 나르는 며느리겠습니다. 민씨 계열이 청나라에 있던 김윤식한테 연락을 해요. 그래서 김윤식이 어떻게 돼? 청나라한테 도움을 요청합니다. 민씨 세력 때문에 어떻게 돼? 청나라 애들이 이제 들어오게 되는 거야. 여러분, 다른 나라가 그 나라로 여러분 들어가려면 명분이 필요해요. 청나라는 명분이 필요했던 거야. 그 명분을 누가 준 거야? 민씨 세력이 준 거야. 그래서 청나라가 들어옵니다. 그럼 청나라는 왜 들어왔게? 조선을 일본이 먹으려고 하니까 누굴 통해서 그걸 견제하려고 했어? 미국을 통해서 견제하려고 했어. 그래서 조미조약을 알선했잖아. 팔십이 년에. 근데 미국이 처음에 조선에 관심이 많았어. 헤이 프렌드 하면서 조선에 관심이 많았는데 갑자기 미국이 관심이 없네? 왜 관심이 없냐면 미국이 우리나라 조사했는데 금이 많을 줄 알고 조사했는데 금이 없어. 명분이 없었어. 근데 이걸 누가 명분을 준 거야? 민씨가 명분을 준 거야. 그래서 청나라에서 이제 삼천 명 온 겁니다. 어떤 기록은 사천 명 왔다고도 하고. 흥선대원군 때문에 임오군란 때 일본인이 몇 명 죽어요. 호리모토 같은 사람도 죽고 그래. 호리모토는 뭐 그 별긴 교관이었는데 돌 맞아 죽었대. 그러니까 일본 열받을 거 아니야. 누구한테 책임지게 할 거야? 흥선대원군한테 책임지게 해가지고 일본이 더 유리하게 될까봐 차라리 흥선대원군을 어떻게 한 거야? 일본이 데리고 다니기 전에 먼저 납치해가 버린 거야.
그래서 임오군란으로 해서 흥선대원군이 잠시 집권했지만 바로 청나라로 납치당합니다. 청나라 납치당한 순간 어떻게 돼? 일본도 자국민이 죽었다는 얘기를 듣고 군대를 데리고 와요. 들어온 김에 어떻게 돼? 자기한테 유리한 조약 체결하겠지. 그게 바로 제물포와 속약이에요. 그럼 청나라도 유리한 조약을 체결할까 안 할까? 체결하겠지. 그게 바로 조청삼민 수륙 무역장정. 그러니까 언제나 give and take. 그래서 중요한 건 구십 군데 차별로 일어난 이 민란으로 인해서 조선 역사가 완전히 어떻게 돼? 바뀌게 돼버린다는 거지. 어. 개화 정책이 후퇴하고 도리어 어떻게 돼? 임오군란이 실패하면서 외세가 들어오게 되는 계기가 되었다. 그래서 임오군란이 중요한 게 뭐다? 아까 얘기했던 스토리가 중요한 거야? 아니면 그거의 결과가 중요한 거야? 결과가 중요한 겁니다. 음. 아시겠죠? 오케이. 스토리까지 했습니다. 됐어요? 그럼 우리 이제 책 내용 들어갈게. 스토리 했으니까. 음.